김갑수, 백상예술대상 박은빈 눈물 논란 발언. 시인 겸 문화평론가 김갑수가 제59회 백상예술대상에서 대상을 받고 눈물을 보인 배우 박은빈을 저격했다가 여론의 역풍을 맞았다. 논란의 여지가 있는 발언. 김갑수는 1일 방송된 정영진, 최욱의 매불쇼 속 한낮의 매불 엔터 코너에서 하나만 쓴소리를 하고 싶다라며 송혜교에게 배워라라고 박은빈에게 조언했다. 박은빈은 ENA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지난달 28일 열린 제59회 백상예술대상에서 대상을 받고 눈물을 보였다. 박은빈의 눈물에 대해 김갑수는 대상을 받은 박은빈 씨 훌륭한 배우고 앞으로도 잘할 것이라면서도 근데 울고 불고 코 흘리면서 타인 앞에서 감정을 격발해서는 안 된다라고 지적했다. 이어 훌륭한 배우이기 때문에 아끼는 마음으로 말한다라며 호명이 되니까 테이블에서 무대에 나오기까지 30번 이상 절하면서 나온다. 여배우가 너무 꾸벅꾸벅 이게 무슨 예의냐라고 박은빈이 대상을 수상하러 나오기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인사를 한 것을 두고 오히려 예의가 없었다고 품평했다. 이어 팡파르 터지니까 아아 놀라고 나와서 엉엉 울고라며 품격이라는 게 있어야 한다. 심지어 18살도 아니고 30살이나 먹었으면 송혜교 씨한테 좀 배워라. 가장 우아한 모습이 송혜교였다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대중의 반발. 반면 김갑수의 이러한 발언이 공개되면서 이에 반발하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다. 감격의 수상 소감을 두고 품격과 예의를 운운하며 비난하는 데 그치지 않고 M1 송혜교까지 들먹여 공분을 자초하고 있다. 박은빈의 수상 소감 영상은 공개된 지 4일 만에 유튜브 조회수 500만 회를 넘을 정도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김혜수 등 수많은 선배 배우들도 박은빈의 수상 소감을 SNS에 이른바 박제했을 정도로 큰 울림을 선사한 데 비해 울고불고라는 표현으로 수상자의 감격과 감동에도 격이 있다는 식의 발언을 한 김갑수의 언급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다.